말씀은 시편 141편입니다. 시편 141편 1절부터 마지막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시편 141편 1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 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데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예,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141편을 봤습니다. 141편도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요. 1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아멘.
마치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 주님이 오시기를 기도하고 있고, 또 주님이 내 부르짖음을, 내 음성을 귀 기울여 주시기를, 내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오십시오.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기도는 대단히 소중하죠. 또 우리가 그거 바라보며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또 오시기를 간구하고 그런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어떨 때는 그냥 이렇게 그 형식적인 기도가 되기가 쉽잖아요. 그냥 늘 와서 하는 기도니까 그냥 기도하기 쉬운데, 우리 주님이 임하시기를 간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의 기도는 형식적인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오십시오 하고 청하고 그분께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마음을 열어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중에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그랬어요. 야고보서 말씀에서도 그런 말씀을 하죠. 한 입에서 두 개의 말이 나올 수 없다. 그렇죠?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되겠다. 오늘 말씀에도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사람이 말로 짓는 죄가 참 많죠. 말로 사람을 아프게 하고 상처 주고 슬프게 만들고 심지어는 그 사람을 잘못된 선택을 하게 만들고, 우리가 입술로 범하는 죄가 참 많아요. 우리는 우리의 입술은 기도하는 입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을 참 조심할 필요가 있고 말을 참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들을 쓰고 있는데 하나님이 입 조심해라 뭐 그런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었어요. 참 우리가 말로 짓는 죄들이 참 많으니까 주위에 보면 상처받은 사람이 참 많아요. 뭘로 상처받았느냐? 말로 상처를 받죠. 말로.
그래서 우리가 말을 참 잘해야 되겠다. 기도도 말로 하는 거잖아요. 기도도 우리 기도하는 입이 더러우면, 기도하는 우리의 입이 너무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있다면 과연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저자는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기도하며 간구하고 있죠. 두 번째 문제는 마음의 문제이죠. 그 다음 절 4절에 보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문제이죠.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냐는 거죠. 마음이 온갖 악한 것으로 마음이 가득 찼고, 내 마음이 욕심으로 탐심으로 가득 차 있고, 내 마음이 교만하다면 하나님이 어찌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 오고 그러면 제일 먼저 회개하는 기도를 하라고 말하잖아요. 회개하는 기도 한다는 말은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교만한 마음을 겸손하게, 죄악에 빠져있는 마음을 이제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으로 이렇게 변화시키는 것은 회개하는 데서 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는 것이죠. 그냥 부르짖어도 하나님 물론 들으시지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길 정말 바란다면 우리의 입술이 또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게 이제 노래하고 있고요. 이제 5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들은 이제 그 세상의 판단, 세상 사람들이 그 악하게 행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결국 심판하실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노래하고 있죠. 그러면서 9절에 들어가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을 보죠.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만들어 놓은 올무와 덫에 걸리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죠.
우리도 새벽에 새벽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할 때도 악에 빠지지 않기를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구하는 기도가 중요한 기도죠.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십시오. 악한 무리들과 함께하지 않게 하십시오. 이렇게 우리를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우리가 또 그런 길로 가면 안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글쎄요, 10절 끝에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라는 말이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의 말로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런 의미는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악인들은 다 멸망하게 해 주십시오. 나는 그들과 멸망하지 않도록 나만은 좀 지켜달라고, 악인 중에 나만은 좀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41편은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어떤 입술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행함으로 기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런 바른 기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우리의 기도가 허공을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상달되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을 부르셔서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주의 뜻을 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기 전에 우리의 입술이 어떠한지, 우리의 마음은 어떠한지, 우리의 손과 발의 행실은 어떠한지 잘 살피게 하시고 회개해야 될 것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될 일들을 맡기게 도우셔서 우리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 상달되고 주님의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고 응답하시는 놀라운 기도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환경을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도 주님이 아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